어이, 화이팅. 어, 화이팅 해야지. 어, 어, 하, 화이팅.
축 처져 있지 말고 화이팅! 어깨 펴, 어깨 펴!
어, 화이팅. 어, 화이팅.
어깨 피자!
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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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하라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으쌰, 으쌰!
니은 여랴 오야의 미음 우유 피우푸유 여야 치키.
월요일 아침부터 극과 극 텐션의 와키즈는 매번 그렇듯이 평화롭지 못하다.
피피, 오늘 아침부터 축 처져 있어요.
그럼 왜 피디님 아침부터 신나 계시는데요? 어? 건들지 말라 했지.
이 집은 쌍으로 번갈아가며 난리다.
건들지 말라고.
그러니까 난 이렇게 생각한다고. 우리가 한동안 이렇게 해왔으니까 변화가 필요하다.
아니, 변화도 우리가 시기가 맞아야 할 수 있는 거지. 지금은 때가 아니야.
두 분! 그만 싸워요. 대체 뭐 때문에 싸운 거예요? 그만!
이제 점심에 고기 지겨우니까 회 먹자고 했는데.
아니, 내가 안 먹자는 게 아니라 지금 여름이니까 노로 바이러스 걸릴 수도 있잖아. 때를 보자고.
지금 설마 고작 점심 메뉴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고작? 고작이라고 하셨어요? 출근해서 제일 중요한 시간인데?
저 밥 먹으려고 회사 나와요.
알겠어요. 마저 하세요.
밥 먹으려고 회사 나온다는 스코비와 피피, 완벽한 K 직장인 패치다.
회 먹자고.
스코비 결국 이겼나요?
저희는 어른이기 때문에 서로 한 발씩 양보해서 절충안으로 육회 비빔밥을 먹기로 했어요.
오, 아주 어른스럽네요.
아무래도 이곳에 어른은 없는 것 같다. 이걸 자랑이라고 보여주는 어른 호소인.
아, 얼른 와.
아, 진짜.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저희 릴스 스케줄 있어서 이동하는 중이에요.
아, 저희 지금 바쁘니까 이야기는 나중에 가서 할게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무도 없는데 서로 얼굴 가리느라 바쁘다.
귀찮게 하는 거야, 진짜.
슈스 맞아?
역시 빈 깡통이 요란하다.
지금 어떤 거 하고 계신 거예요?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육회 비빔밥을 얻어먹었으니 할 건 해야죠.
그래도 밥값은 하나보다.
뭘 봐요?
고향 고스트코스트에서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둘. 제법 열심이다.
스코비 오늘 바운스가 너무 좋은데요? 어, 피피도 오늘 타이밍 잘 맞춘다.
아이, 뭐 그런 걸 말하고 그래.
아니, 오늘 골반 바운스가 아주 그냥 잘 되더라고.
칭찬 한 번에 최고의 파트너가 된 대두 둘.
잘 맞아, 잘 맞아.
퇴근 시간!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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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어디 가요?
퇴근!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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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오늘 본 모습 중 가장 재빠른 모습이다.
오늘 waacki즈의 하루를 밀착 취재했는데 생각보다 제대로 된 직장인이네요.
아, 예. 아무래도 저도 월급쟁이라. 아, 근데 저 지금 빨리 집에 가야 해서 좀 빨리 끝내주실 수 있나요?
오늘 와키즈의 하루를 밀착 취재했는데 피피 원래 재벌인데 직장인 생활에 꽤 익숙해 보이네요.
어, 뭐 그래서 뭐 불만 있어요? 지금 저 빨리, 빨리 퇴근해야 되거든요. 칼퇴 몰라요? 칼퇴?
칼퇴전 인터뷰는 아무래도 선을 넘은 것 같다.
뭘 봐요? 음...